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강원입니다. 강원 동해안 지역에 폭염과 함께 가뭄이 이어지면서 지역 저수지가 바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가 관리하는 강원 동해안 저수지 23곳의 현재 저수율은 평균 35.7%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특히 속초와 삼척 지역 저수지는 대부분 20%대까지 저수율이 내려가 평년 대비 30%대 저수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강릉 주상수원인 오봉 저수지는 저수율이 33% 아래까지 떨어지면서 생활용수 제한급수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강원경찰청 소속 경찰의 음주 관련 사고가 이어졌습니다. 이에 강원경찰청이 복무관리 강화 등 집안 단속에 나섰는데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직원들의 정당한 초과 근무를 제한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이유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영동고속도로 평창나들목에서 적발된 강원경찰청 정보관. 원주에서 평창까지 50km가량을 음주운전을 하다 적발됐습니다. 이날 강원청 정보과 직원 대화방에 올라온 공지글입니다. 근무 점검에 대비한다며 7개 주의사항을 전달했습니다. 업무에 불필요한 회식 금지, 팀장이 팀원 일거수일투족 확인 기록 등의 내용입니다. 여기엔 초과근무 관련 내용도 들어있습니다. 초과 시간이 과도하다며 관련 결재를 수결, 즉 대면으로 받으라는 내용입니다. 현장에선 불만이 터져나옵니다. 복무관리 강화 조치의 불똥이 왜 정당한 초과근무로 튀느냐는 겁니다.
음주사고는 다른 집안인데 왜 상관없는 사람들까지 이렇게 피해를 봐야 되나 억울한 분위기죠.
방식도 논란거리입니다. 정보관은 정보 수집을 위해 갑작스러운 외근과 정규 시간의 근무가 많습니다. 그런데 사무실에서 직접 결재만 받도록 한 건 과도한 통제라는 지적입니다. 실제로 초과 근무를 올리기 힘들어졌다는 말도 나옵니다.
직원과 같은 분위기에서는 초과를 저희 올리지 말라고 하는 분위기라서 눈치를 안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강원경찰청은 잇단 음주 사고로 근태 관리가 불가피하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직접 결재를 통해 근무 내역을 더 면밀히 살피려는 거라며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실무자들 입장에서는 실제 나가는 돈과 일한 그게 일치가 돼야 되다 보니까 그런 건 관련 규정에 따라서 시스템적으로 처리를 하고 있을 뿐입니다.
다만 직원들의 고충이 있을 수 있다는 데 공감한다며 현재 방식에 대해 직원들의 의견을 듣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
강원경제자유구역청이 지난 5월 북평지구 내 8개 필지를 대상으로 장기 임대 공고를 진행해 최근 7개 필지가 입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북평지구는 전체 22개 필지 중 21개 필지가 분양돼 분양 임대율 97%에 이르렀습니다. 강원경제자유구역 북평지구는 수소에너지 산업이 핵심 전략사업으로 지정돼 관련 업체 입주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강원도와 부산 등 4개 광역시도가 참여하는 동해안권 광역관광진흥협의회가 동해선철도와 연계한 특별관광열차를 운행합니다. 이번 관광열차는 오는 17일 부산 부전역을 출발해 동해와 삼척 등에 도착하고 오는 19일에는 동해에서 출발한 열차가 삼척 등을 거쳐 부산이나 울산으로 가게 됩니다. 탑승객들은 열차에서 레크리에이션 등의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고 자신이 선택한 지역의 주요 관광지를 둘러보게 됩니다. 공무원 사칭 사기가 피서철 관련 물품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양양군은 최근 양양군 해양수산과 공무원인 것처럼 속여 명함과 공문을 조작하고 지역의 한 철물점에 연락해 파라솔 96만 원어치를 대리 구매해달라는 사기 시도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양양군은 어떠한 경우에도 전화나 문자로 계약금이나 금융정보를 요구하지 않는다며 사기 피해 예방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태백시가 시행하고 있는 지역주민 응급환자 이송비용 지원 사업에 시행 이후 5년 동안 주민 830여 명이 이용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태백시는 2020년부터 관내 의료기관에서 다른 시도 종합병원 또는 상급병원으로 이송하는 태백시 거주 응급환자에게 사설 응급차량 이송비 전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태백시는 올해도 사업비 5천만 원을 들여 응급환자 이송 비용을 지원합니다. 속초시가 엑스포 잔디광장 내 노후 공연시설을 정비합니다. 속초시는 사업비 12억 3천만 원을 들여 엑스포 잔디광장 내 기존 야외 무대를 철거하고 단풍잎을 형상화한 비가림 시설을 갖춘 무대를 설치하는 등 시설 개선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속초시는 설악문화제 개최 이전인 올해 9월 중순까지 시설 조성을 마무리할 방침입니다.
밤낮 없이 푹푹 찌던 더위의 기세는 다소 완화되겠습니다. 동풍의 영향을 받아 동해안 기온이 낮아지면서 오늘 폭염주의보는 해제될 수도 있겠습니다. 반면 동풍이 태백산맥을 타고 열기가 더해지는 서쪽으로는 폭염경보로 격상된 곳이 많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면 하늘에는 구름만 가끔 지나고 있고요. 오늘 낮부터 저녁 사이 강원 내륙으로는 요란한 소나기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 곳곳으로 돌풍과 벼락, 천둥을 동반하겠고 양은 5에서 40mm 정도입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입니다. 이 시각 강릉은 26도 선을 맴돌고 있고요. 한낮에는 30도가 예상됩니다. 양양 29도, 대관령 28도, 동해는 28도로 어제보다 3도에서 5도 정도 기온이 내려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1m 안팎으로 잔잔하겠고요. 동해 중부 해상으로는 안개가 짙겠습니다. 당분간 동해안의 기온은 다소 누그러지겠지만 습도가 높아서 체감하는 더위는 이보다 심할 수 있습니다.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건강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